기다리고 있었어. 보고 싶었어. 자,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도 어, 사진 조금 찍다가 이제 먹으러 가야 돼. 아, 알아 약간 영화에서 나올 것같 o u 아아 여기 그 가옥이 있다고 그랬는데? 어, 어 자판기다. 찍어 찍어. 자나나나 나, 나 찍고 싶은 거 찾았어. 자. 정석 나랑 맞지 않을지도... 어떡하지? 오늘 너무나도 힘든걸? 어, 이쪽은 아니고 어, 사진 찍는 자, 사진 찍는 포토! 좀. 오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! 약간? 야 어떤 느낌이냐 여기는 아니 <laughs> 약간 좀 그런 느낌 있잖아 약간 좀건 o u 게 양조장 가실 양조장 술 아닌가? 술? 가고 싶은데? 오, 저기다! 술 만들러 가보자. 체험하고 막걸리 빗기를 체험하고 탁주와 파전을 먹지. 받은 건가? <laughs> 오늘 이상하다. <laughs> 수요일이 다 쉬는 게 아니라 분명히 아닌데. 화요일, 매주 주말. 아, 주말만요네. 아까 그 대여점, 옷 의상 대여점도 안 열어 있는 거 보니까 주말 장사를 좀 많이 하는 거 같아요. 가는 날이 장난이라고. 근데 주말에 보기에는. 어! 골목 미술관에 가볼까? 100m가 이 정도면 100m가 아닌가? 뭐래라 여기 와도 되는 건가? 와도 되는 거 맞겠죠? 어라라. <laughs> 어 진짜 흉한 거 같은데. 어라. 어, 좀좀 좀 무서워요. 관이라고 적혀 있어서 간 건데 오늘 방송 쉽지 않네. 후. 여기는 이제 뭐 없는데? 오, 어! 저기다. 저기다. 사진 찍자. <laughs> <laughs> I'm, I'm talking to my generations. That's the only real conversation. I can laugh without frustration. Mm. 아, 10분, 8 자, 갑시다. 셀렉 틀어갑시다. 나, 이, 이런, 이런 셀프 사진관 처음 봐. 막 해주세요. 진짜 재밌는 거 진짜 많이 해주거요 아예 원본으로 받거나 아니면은 내가 그거 신청하거나, 이둘 중에 하나, 이런 거 처음인데.